네, 안녕하세요. 태호의 무모한 도전. 오늘은 제가 턱걸이를 할 텐데요. 턱걸이를 한 번에 몇 개를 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제일 많이 했을 때 크로스핏성 턱걸이, 그 butterfly라고 하나요? 온몸의 반동을 이용해서 하는 그 턱걸이를 육십칠 개까지 했었던 것 같은데, 그게 아마 삼 년 전이니까 오늘 한번 다시 재보겠습니다. 근데 대신 오늘은 반동, 무반동 다 해서 할 거고요. 어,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턱걸이라고 해서 여기까지 저는 올라가는 턱걸이는 하지 않을 거고, 광배를 조금 뺀 다음에 여기까지만 올라갈 거예요. 다 올라가지 않네, 뭐 다 팔 다 안 피네 이런 태클 뭐 하셔도 되지만 일단 미리 말씀드리고 오늘 제가 몇 개까지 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따라오시죠. 턱걸이 하기에 앞서서 조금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네, 목장갑 시중에 파는 칠백오십 원 줬습니다. 이 목장갑을 끼고 턱걸이를 도전하겠습니다. 시작! 아, 하, 힘드네요. 이 이상은 안 될 것 같아. 와. 자, 사십이 개 했나요, 지금?
What?
지금 등이랑 여기 팔 전완은 괜찮은데 이두가 조금 땡기고 등이 지금 제일 많이 땡기네요. 바로 펌핑이 오네요. 제가 원래 한 육십칠 개가 <laughs> 했는데 안 되네. 어제 팔 운동해서 그래. 군면제자의 턱걸이 실력이었습니다.